조이스터 티비.
안녕하세요.
네, 바로 할 수 있어요.
이거 맞아요?
Không ngoài tay, ngoài tay rồi, không ngoài nữa.
벗고.
네.
네.
베트남 다낭의 독특한 이발소를 찾아왔다. 베트남 이발소에서는 면도도 해주고 얼굴 마사지, 안마, 그리고 귀청소와 머리까지 감겨주는 독특한 문화가 있다고 한다. 오늘 그 므흣한 체험을 해보기로 한다. 발을 씻겨주고 바로 면도가 시작되었다. 날카로운 면도날이 수염을 스치고 지나갈 때의 이 스릴감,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긴장감이 들었다. 그리고 바로 얼굴과 머리, 목 마사지가 시작되었다. 아고고, 얼마나 시원하던지. 이것은 뜨거운 돌을 이용하는 스톤 마사지였다. 이런 게 힐링 마사지 아닐까? 바로 이어서 길고 얇게 자른 오이로 오이 마사지가 시작되었다. 이번에는 귀청소 타임! 마치 탄광의 광부처럼 나의 귓구녕에 석탄 같은 이물질을 캐서 말끔하게 청소해 주신다. 그리고 은은한 음악과 함께 다리 마사지가 이어졌다. 나는 예전에 족저근막염이라는 발바닥 질환이 있었는데 이렇게나 시원하게 마사지를 받으니 여행의 피로가 싹 가시는 듯 했다.
조금은 므흣한 느낌이 들었지만 이 와중에도 나는 편안하게 잠이 들고 말았다. 이제 장소를 이동해서 본격적인 바디 마사지가 시작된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 이렇게 언니야가 올라가서 발로 마사지를 한다는 사실. 그 마사지 스킬을 므흣한 음악과 함께 잠시 지켜보도록 하자. 이제 마지막 순서는 샴푸 타임. 세수도 시켜주고 머리도 감겨주고 다시 머리 목의 안마까지 정성스럽게 시전해 주셨다. 그리고 이 정도면 나는 황제급 아닌가? 이렇게 머리까지 깔끔하게 감겨주시고 다시 목 마사지 시전. 또 살짝 이 어깨 마사지가 들어가주고 난 끝까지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한 시간 반 정도를 황제로 살다 왔다.